음대 교수님 방인데 테니스가 웬 말인가 했는데 선생님 노래하는데도 도움 되죠?
그럼요.
운동을 워낙 좋아하시니까.
그럼요. 운동은 정말 예체능은 괜히 예체능이 아닙니다.
그래, 맞아.
예체능입니다. 진짜.
아, 진짜.
저의 비밀병기. <laughs>
<laughs>
아, 이거 너무 창피한데.
비밀병기, 비밀기방기 그런 거를 좀, 어머, 그건 뭐가.
자, 이거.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페라인문학 강연이 있어서 이화여자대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얼른 강의 마치고 우리 소프라노 양귀비 교수님께서 근무하고 계시는 연구실은 어떨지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라와서 음악관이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교수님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자, 음대 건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교수님 방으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방에 드디어 도착! 자, 감동적인 이 만남에
아니,
<laughs> 나 이거 찍어도 돼?
아,
<laughs> 양귀비 교수님, 이거 컨셉이에요.
네?
진짜 이렇게 예쁘게 하고 계세요, 학교에서?
아유, 저희 항상 이렇죠.
아, 진짜로.
아, 진짜.
<laughs> 나 온다고 꽃 깔아놓은 거예요? 아니에요, 진짜로.
저희 집이 꽃집이잖아요.
아, 꽃집인가?
저 꽃집 딸입니다.
이거 평상시에 진짜로 우리 학생들이 알 거예요.
아, 그럼요.
평상시에 이렇게 예쁜 꽃이 많아?
평상시에 항상, 아, 이거는 오늘 받았어요.
아, 그거는 오늘 받으신 꽃이고.
네, 이건 오늘 받았고, 얘는 예전에 선물 받았고,
우와. 아니, 지금 내가 일부러 짠 그림이다, 그림. <laughs> 이거 뭐예요, 교수님?
이거 무슨 꽃인지 아시죠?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제 이름이 뭔가요?
빨리. 이거 무슨 꽃입니까? 우리 양귀비 교수님이시죠?
양귀비 꽃입니다.
저 이거 양귀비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어머나, 어머나.
예쁘죠?
그 빨간색 아니에요?
이게 원래 아시는 양귀비 꽃인데, 이런 색깔도 있고, 이런 색깔도 있어요.
응.
근데 저는 이 주황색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저 나머지 색깔들은 다 봤어요.
지금 얘가 조화긴 한데 똑같이 만든 거죠.
네, 예, 예.
색깔 요렇게 있는 걸로.
저희 어머니 꽃가게 이름도 양귀비 플라워인데,
응. 이거 빨리 얘기하세요. 이거 <laughs> 우리 이화여대 성악과 양귀비 교수님 어머니가 운영하시는 꽃가게 어디에요? 이런 거 광고해야죠.
아, 네. 송파 가락시장 그 근처에 있습니다.
진짜로 양귀비 꽃방.
아, 양귀비 플라워?
양귀비 플라워. 자, 졸업생들.
졸업생들입니다. 저희 항상 여기는 졸업생들이 이제 그러니까 자기네들 졸업 연주할 때 이렇게 해요.
네. 네네.
이렇게 막 플랜카드 같은 거 만들면서 지네들만의 포토 월을 만드는데, 네, 항상 저희 졸업생 양떼들의 플랜카드를 거는 존이고요.
오. 아, 요즘에 선생님 이게 문화가 좀 많이 바뀌었다. 와, 선생님 참 좋은 선생님이시네요, 진짜.
네. <laughs> 그리고 여기는, 근데 사실 제 독일 집이랑 되게 비슷해요, 인테리어.
아, 그러니까 선생님 뭔가가 지금 들어오면 아늑하고,
그쵸. 여기는 제가 독일에서 연주하고 막 입상하고 막 이랬던 그런 조그만한 포스터를 이렇게 붙여놨고요.
네. 참. 네. 우리 양귀비 선생님, 양이 항상 이렇게,
네, 얘 이름도 있어요.
걔 이름 뭐예요?
네, 셀리예요. <laughs> 이것도 제가 사랑하는 시계인데 이게 이렇게 분마다 이렇게 탁탁 시계가 돌아가요.
네네네.
근데 이게 그 아날로그적인 그 탁 탁 돌아가는 그 소리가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네, 제가 밀고 있는 시계입니다.
그 소리. 이거 밀고 있는 양털이에요, 얘는?
양털은 아니고요, 인조인데요.
<laughs> <laughs> 필요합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제가 네, 소파가 필요한데 조금 제 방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은 지분을 차지하는, 그리고 되게 의미 있는, 왜냐면 제가 여기 와서 진짜 제일 좋아하셨던 분이 저희 아버지시거든요.
쇼파, 편안한 쇼파 하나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네.
아빠가 너무 좋아하셨어요. 제가 이화여대 들어와서.
아버지가 와보셨죠, 당연히.
당연히 와보셨죠. 근데 이제 아버지가 이제 입사 선물 하나 해주시겠다.
<laughs>
원하는 걸 하나 골라라.
어머.
그래서 제가 그럼 나 진짜 좋은 소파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거금을 들여. 얘가 제일 저는 중요한.
네. 근데 오히려 선생님 소파에 있는 시간도 많죠.
많죠. 그리고 항상 여기 손님들도 와서 앉아 계시고 학생들도 이제 가끔 대화하면 여기 앉고, 그리고 또 저도 이제 공강 때 여기서 누워서 자고.
그렇지. 잠도 자야죠.
네.
<laughs>
그리고 얘는 이제 제가 독일 극장 첫 시즌 때 이제 공연했던 리골레토 오페라인데 제가 주역을 했던 그 포스터예요.
아, 우와, 선생님 이거 독일에.
네, 독일 극장 포스터인데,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네, 이 완전 애기 때예요.
독일에 걸리는. 근데 독일에 이렇게 한국 소프라노의 얼굴이 걸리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저 2010년 때 애기 양귀비입니다.
아, 그렇구나. 어머나. 오늘 선생님 축제예요. 뭐를 하는 것 같던데, 밑에, 지금.
네네네. 저희 그 대동제라고 이화여대 이제 봄에 항상 열리는 축제를 하는데, 저도 지금 점심 먹으러 가면서 잠깐 이렇게 기웃기웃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이런 조그만한 이런 스푼 같은 것도 사고, 제가 또 이런 아기자기한 것에 또, 네.
아, 네. 아, <laughs> 네. 오늘 대동제에서 구입하셨답니다. 교수님 아침부터 구입하셨답니다. 자. <laughs> 선생님, 저기 뒤에 보니까 저거 테니스 저거예요? 뭐예요?
네, 제가 운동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운동은 매니아야. 진짜 양귀비 선생님 운동 좋아하는 건 다 소문 나 있잖아.
네, 저 운동 진짜 좋아하는데 저희 학교에 교수 테니스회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학교 저쪽 위쪽으로 또 올라가면은 이제 테니스 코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남산이 보여요. 이게 전경이 되게 좋은데 어쨌건 저는 작년부터 테니스를 치기 시작했거든요.
교수 테니스회에 들어가셨어요, 그러면?
네.
오, 진짜?
그래서 사실 테니스는 좀 오래 치긴 했는데 이건 제가 당근에서 구입한 <laughs> 아직 뭐 너무 아마추어여서 뭐 이렇게 비싼 건 말고요.
<laughs> 아, 진짜?
그냥 당근에서 뭐 고수가 썼던 테니스 채라고 뭐 파시는 분이 그러셨어요.
<laughs> 아, 진짜.
근데 저희 테니스 선생님 보시더니 고수까지는 아니고 막 약간 이러셨는데 아무튼 그래서 테니스 시작했는데 사실은 22년부터 시작하긴 했는데 엘보가 와가지고 못하다가 그것도 실내에서 했는데 재미가 없더라고요.
오, 어머. 오,
그러다가 팔이 좀 낫고 아 이제 야외에서 치면은 좀 더 재밌을까 하고 야외에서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에 또 그 애들 테니스 교양 가르치시는 강사 선생님한테 배우고 있거든요.
오, 네. 어머나, 제대로 배우시네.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음대 교수님 방인데 테니스가 웬 말인가 했는데 선생님 노래하는데도 도움 되죠?
그럼요.
운동을 워낙 좋아하시니까.
그럼요. 운동은 정말 예체능은 괜히 예체능이 아닙니다.
그래, 맞아.
예체능입니다. 진짜.
아, 진짜.
네, 그래서 저는 이걸 뗄래야 뗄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오. 아, 이쪽 보니까 무슨 웬 운동기구들이 <laughs> 선생님.
아, 네, 저 이게 또
아니, 여기 보니까 피아노 이면에, 자, 그걸로 그냥 앉아서도 좀 운동하고 그러세요?
이게 밴드가 또 중요하고요. 아, 그럼요.
여기 웬 아령, 어머, 어머.
아, 아령 중요합니다.
아, 진짜 하시네, 제대로.
이게 이래서 이렇게 팔 운동용이고요. 이렇게 제가 팔 힘이 좀 약해서 이 팔은 항상 1kg, <laughs> 아직 1.5kg네요.
오. 아, 진짜.
네, 1.5kg고 또 성악가는 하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런지를 합니다.
아, 진짜로 거기서 그렇게 해요?
아, 네.
선생님 자세 나오는데? 네.
네, 중요해요. 그리고 저는 근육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유산소도 되게 유산소 테니스 근육 운동하고 근데 너무 바쁠 때 시간이 없잖아요.
테니스 하시고, 네.
그러면은 또 이게 막 밖에 나가서 이렇게 할 시간이 없으면 저는 여기서 해요, 진짜.
없죠. 아, 진짜로.
네, 여기에서 하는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매트 있고 그리고 또 저의 비밀병기. <laughs>
<laughs>
아, 이거 너무 창피한데.
비밀병기, 비밀기 방기, 그런 거를 좀, 어머, 그건 뭐가.
자, 이거 족욕기입니다. <laughs> 건식 족욕기인데요. 전 얘 없으면 못 살아요.
아니, 선생님, 레슨할 때 봐봐, 봐봐. 거기 앉아서 이렇게 하면 이제 학생들 여기 노래하고 있어요. <laughs> 그거 해놓은지 모르지.
아, 따뜻하다.
<laughs> <laughs> 아니, 진짜로.
이러면서. 제가 수족냉증이 있어서 이게 있어야 합니다.
어머, 어머. 아니, 족욕기 넣어놓고서 레슨하세요? 그러진 않으시죠? 그래도.
그러니까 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건식이에요.
건식이라, 아니, 구경 좀 시켜줘. 그거 좋네.
아, 근데 이게 안이 너무 지저분해서. 근데 여기가 이게 편백나무로 돼 있어서.
오. 아, 그 좋다, 좋다.
그러고 <laughs> 여기 안에 요가링이 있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운동 많이 하시네.
네, 그래서 정말 제 방에 풀옵션이에요. 다 있어요.
선생님, 그러니까 무대에서는 그냥 소프라노 멋있게 노래만 하는 것 같지만 그 이면에는 진짜로 관리가.
아, 이게 운동으로 평소에 이렇게 좀 다져놓지 않으면 힘들어서 못해요.
우리는 그냥 노래하는 예쁜 드레스 감춰진 모습만 보는데 드레스 안에 체육복이 있네.
어, 그럼요. 저는 항상, 그리고 제 로망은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계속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당연히 저를 음대인으로, 그러니까 음악인으로 보긴 하는데,
네. 그냥 음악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다. 저렇게 테니스 <laughs> 있을 줄 알았어.
저는 사실 체육인이고 싶은, 체대 언니이고 싶은 로망이 있어요.
아, 진짜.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마라톤을 했는데 제 자신이 너무 뿌듯한 거예요.
네.
비록 5km를 했지만 제가 작년부터 시작했는데 작년보다 올해 딱 7분이 조금 더 단축이 됐어요.
어머.
5km를 한 33분에 뛰긴 했거든요.
네.
근데 제 자신한테 너무 뿌듯한 거예요. 제가 1년 안에 이렇게 많이 늘었구나.
그렇죠. 어머나.
그런 시간들.
그러니까 그때 공연 끝나고 양귀비 교수님 제자들이 진짜로 교수님을 자랑스러워하는 게 느껴지는 게 그냥 노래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특히 여기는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성악이랑 노래를 가르친다는 거는 그 스승의 계보가 있잖아요. 이렇게 예술은 진짜로 누구 파 뭐 이렇게 있는 <laughs> 것처럼 특히 노래는 몸과 마음과 정신과 건강한 육체에서 정신이 나오는 것처럼 선생님 자신이 먼저 건강하고 건강한 생각을 하니까 좋은 티칭이 나오시나 봐요.
네. 그쵸. 네. 이게 체력이 안 받쳐주면은 힘이 딸려서 제가 어떻게든 이 불만족을 누구한테 발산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이 나고 몸이 이게 지치니까.
짜증이 나고.
아, 근데 어떻게 보면 제 문제지 그 사람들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아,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할까?
그렇죠.
그리고 나는 어차피 해야 되는 일을 즐겁게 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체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아, 진짜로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제는 그냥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서.
맞아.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항상 공강 시간 있으면 무조건 돌아댕겨요.
네. 여기 캠퍼스를.
네, 막 걸어 댕겨요. 그리고 웬만하면 차 안 타고 올라오고 음대가 되게 높이 있잖아요.
오. 안 타고 오려고. 아, 음대는 다들 시끄러워서 그러나? 어느 학교도 왜 이렇게 높게 있어?
네. 시끄러워서 항상 올려놓는 것 같은데 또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을 하자면 아, 최고의 workout 코스다.
그쵸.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이걸 보고 계시는 우리 음대 학생들, 전공하시는 분들, 아마추어 분들도 노래 잘하고 싶으면 아까 예체능이 따로 갈 수 없다고요.
그럼요. 예체능은 하나입니다.
무조건 하나입니다, 여러분.
네.